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와 함께 정통국어 0903에 해당하는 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은요, 5강에 해당하는 배를 매며고요. 배를 맨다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배가 둥둥둥둥 떠 있으면 그냥 이렇게 떠다닐 거 아니야, 물 위를. 근데 여기 부둣가에 보면요, 이렇게 해서 요쪽에 이렇게 철로 된 게 있어. 그럼 여기 배에서 줄을 던져주면 여기에 배를 묶어놔야지만 배가 딴 데로 떠가지 않고 고정되는 거. 이걸 이제 배를 맨다라고 하는데 이 배를 매며라는 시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보면 이 시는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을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매는 일에 빗댄다라고 했죠. 비유가 주된 표현이고요. 그렇게 빗대어서 사랑과 인연의 의미에 대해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다. 표면적으로는 배를 밧줄로 매는 일을 노래하고 있지만 이면적으로는, 표면과 이면이 다르네요. 표면적으로는 배를 밧줄로 매는 일, 이면적으로는 사랑의 본질을 사색하며 그로 인한 깨달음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해요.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라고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한 건 없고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제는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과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을 다루고 있습니다. 표현상의 특징을 보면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시상을 전개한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추상적인 감정이죠. 사랑이라는 것. 물론 우리 시그널로 이렇게 표시하기는 하지만 사랑이라는 감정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적 감정인 사랑을 배를 매는 일에 비유해서 구체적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 상징어를 사용해서 상황을 감각적으로 드러내기도 하죠. 자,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자면요. 이 시의 주된 표현상의 특징은요. 사랑을 배를 매는 행위에 빗대어 표현하면서 사랑의 속성을 드러내주고 있다는 거예요. 위에서도 나왔었죠. 이러한 것을 유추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일과 다른 일이 유사성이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것에서도 유사성을 보일 거야 라는 전제 하에 이야기하는 걸 유추라고 해요. 자, 그래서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을 배를 매는 행위에 빗대어서 형상화함, 형상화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게끔 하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원래 사랑이라는 건 눈에 보이지 않았는데 배를 매는 행위에 빗대어서 눈에 보이는 것처럼 표현을 했기 때문에 형상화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시어의 상징적 의미 몇 개 보고 가면 밧줄과 부둣가와 구름빛 시간 정도는 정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밧줄은 사랑하는 사람과 맺게 되는 인연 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부둣가는 이러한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있는 공간이에요. 왜냐하면 배가 들어오는 공간이니까요. 사랑이 시작되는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돼서 보면 알겠지만 구름과 빛과 시간은 그 내가 묶어놓은 배에 따라오는 것들이야. 내가 묶어놓은 배에 따라오는 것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둘러싼 주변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요. 일단 시에 들어갈 건데 시에 들어갈 때 여기 중간중간에 벌겋게 칠해진 게 있어요. 이 벌겋게 칠해진 건 반복을 통한 운율 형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시어들이 또는 어떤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지를 유념하면서 읽어주신다면 운율 형성법에 대한 질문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시지 않겠죠. 자, 그러면 들어가서 볼게요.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전체적으로 비유법이 사용되어 있다는 거 한 번 더 밝혔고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등 뒤로 털썩 무언가가 갑자기 등장하는 듯한 음성 상징어가 나왔어요. 그럼으로써 상황을 조금 더 감각적으로 제시해주는 역할을 하죠. 밧줄, 이 밧줄은 사랑이나 인연을 뜻해요. 이 밧줄은 사랑하는 대상과의 인연을 뜻한다라고 한 번 더 밝혀 적어놨어요. 밧줄이 날아와 나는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배를 매는 행위는 사랑의 시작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랑의 속성 첫 번째, 갑작스럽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랑의 속성 다섯 번째까지 스텝 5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랑의 속성 스텝 1이 갑작스럽게 시작되는 거야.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데요. 여기서 배는 사랑의 대상이 되겠죠. 내가 사랑하는 대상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나에게로 멀리서부터 닿는데요. 사랑의 속성 스텝 2, 두 번째가 될 건데 사랑하는 대상이 조심스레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속성 두 가지가 이미 나왔는데 갑작스럽게 시작되고 조심스럽게 다가온다라고 했어요. 사랑은 호젓한 부둣가에서 이렇게 쉼표를 사용하면서 행갈이를 해버린 거, 이런 것들이 사색의 틈을 보여주는 거예요. 화자가 엄청 깊게 사색하고 있구나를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호젓한은 고요하고 쓸쓸하고 외로운이에요. 이런 조용한 부둣가에 우연히, 부둣가는 사랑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했어요. 사랑하는 대상을 만날 가능성이 있는 곳. 우연히 별 그럴 일도 없으면서 넋 놓고 앉았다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사랑의 속성 스텝 3. 우연히 시작된다고 하죠. 우연히 시작되니까 별 그럴 일도 없이 넋 놓고 앉았는데 갑자기 던져져, 밧줄이. 그래서 그걸 받는 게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갑작스레 시작되고 사랑하는 대상은 조심스럽게 다가오면서 우연히 시작된다 라고 이야기하죠. 준비를 하고 시작하는 게 아니래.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운명적이라는 인식이 내포된 거야. 그래서 어찌할 수 없이 배를 매게 되는 것이라고 해요. 사랑의 속성 스텝 4죠. 불가항력적인 것이라는 거야. 내가 어떠한 힘을 행사해서 피하거나 할 수 없는 불가피한 거, 불가항력적인 거라는 거죠. 운명적이라는 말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네 가지의 사랑의 속성을 정리해 보면 갑작스레 찾아와서 대상이 조심스럽게 다가오고 그러면서 우연히 시작되고 불가피하다, 내가 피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시간, 빛과 시간과 함께 떠 있는 배. 자, 배는 혼자 있지 않아. 사랑하는 사람은 혼자 오지 않아요. 그 사람의 친구, 그 사람의 가족, 그 사람 자체, 그 사람의 교육 환경, 모든 것들이 내 주변으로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빛과 시간 같은 배를 둘러싼 세계, 한마디로 사랑하는 사람을 둘러싼 세계가 함께 떠 있는 거예요, 배는. 그래서 배를 매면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라고 하는데, 사랑의 속성 스텝 5. 사랑을 하게 되면 그 사람의 주변 환경까지 받아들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 이런 사랑이라는 게 결국은 이 구름과 빛과 함께 매어진다는 거, 이런 걸 처음 아는 거예요. 구름과 빛이 함께 매어진다는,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는 걸 처음 아는 거죠. 자, 그래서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빛은 애정과 행복이에요. 사랑을 하는 중에 느끼는 애정과 행복. 이러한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흔들리는 모양새를 나타내고요. 화자가 느끼는 사랑과 설렘과 떨림 이런 걸 나타내는데, 처음에 그냥 표면적으로 봤을 땐 그냥 배가 물결에 흔들리는 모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둣가에 이렇게 배를 엮어놔도요. 배를 이렇게 감아놔도 파도가 이렇게 치잖아요. 그럼 배가 이렇게 넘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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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겠죠. 이렇게 움직이는 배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면적으로 화자가 느끼는 설렘과 떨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온종일 떠있다, 온종일 사랑의 감정으로 들떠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위에서부터 이 아래까지 배를 매는 과정과 배를 맨 뒤의 상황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제시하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위로 올라가서 필기 못하신 분들은 필기 참고하셔서 조금 더 꼼꼼하게 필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멈출게요. 자, 그리고 더 밑으로 내려가서 나머지 부분 필기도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여러분 필기도 다 하셨으면요, 문제 푸셔야 되거든요. 문제 풀지 않고 저랑 같이 보는 거 아니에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문제 먼저 푸시고 다시 돌아와서 저랑 함께 문제 풀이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영상 멈춰놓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었다는 전제하에 다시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인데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고르라고 했어요. 틀린 거 고르라고 하다가 적절한 거 고르라고 하면 많이 헷갈리거든요. 적절한 거 고르라는 건지 틀린 거 고르라는 건지 못한 거 고르라는 건지 아닌 거 고르라는 건지 이런 것들 잘 파악하셔야 됩니다. 역설적 표현 드러나지 않았어요. 말을 건네는 어투 안 드러났죠. 그쵸? 유추의 방식 드러났어. 속으시면 안 돼요. 화자의 슬픈 감정이라니. 처음 사랑을 시작해서 울렁거리고 늘 들떠있는 그런 감정을 나타내고 있는데 어떻게 슬픈 감정일 수가 있겠어요? 3번 틀렸죠. 추상적인 관념인 사랑이라는 관념을 구체적인 배를 매는 행동.
배를 매는 행동으로 형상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이란 감정을 배를 매는 행동으로 형상화. 그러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죠. 냉소적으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부정적 대상이 없었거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시상 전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또 적절한 거 찾으라고 하는데 유추 2번이야말로 맞죠. 유추의 방식을 통해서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을 드러내고 있다. 맞는 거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사랑의 본질의 의미에 대한 화자의 깨달음이 매우 잘 드러난 연 찾으라고 했는데요. 가보면은 처음 아는 것. 배를 매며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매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 사랑이란 그런 것을 처음 아는 것 이라면서 깨달음을 드러내고 있는 연은 사연이죠. 그래서 정답이 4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문제로 가시면요. 윗글의 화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또 적절한 걸 고르라고 했어요. 이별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하진 않았어요. 사랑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간절하게 기다리지도 않아요. 사랑은 불가항력적으로, 불가피하게, 운명적으로 갑작스레 오는 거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절하게 기다리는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 부정적 현실 아예 드러나지 않죠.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부터 그 속성에 대한 심화된 인식까지 갖고 있다. 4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사랑에 빠지기 전 그 사람으로 인해 설레는 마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맞는 거 되겠죠. 유추의 방법이 결국은 비유의 한 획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는데요. 잔잔한 바닷물 위에 사랑이란 주변 환경을 실제 눈으로 확인했을 때 맑고 투명해진다는 인식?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때 주변 환경을 실제로 확인해야지만 투명해져 라는 내용 없었죠. 낭만적인 내용이었어요. 비교적. 그래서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잠시 이제 화면 조정이 있었고요. 자, 그래서 객관식 문제 이제 다 풀어봤는데 객관식 문제 답 한번 다시 불러줄게요. 1번에 4번, 2번에 2번, 3번에 4번, 그리고 4번에 4번, 5번에 5번입니다. 더 확인하셨죠? 그럼 서술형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의 의미를 두 가지로 쓰시오라고 했는데 기억이 이 부분이에요. 울렁이며 아까 말했죠? 배가 물결에 흔들리는 모양, 화자가 느끼는 사랑과 설렘, 떨림 같은 것들을 드러낸다고 이야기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배가 물결에 흔들리는 모양, 화자의 설레는 마음. 표면적인 것과 이면적인 의미를 모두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율 형성 방법, 그 시뻘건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뭐뭐도 없이 뭐뭐 는다, 뭐뭐 는 것, 구름과 빛과 시간, 요게 다 반복되거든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놨으니까 기억 안 나시면 돌아가셔서 한번 다시 보시면 되고, 이러한 것들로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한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랑을 받아들이는 공간, 호젓한 부둣가가 되겠죠. 자, 윗글에 나타난 시어의 의미를 다음과 같이 정리했을 때 가와 나에 들어갈 내용, 가는 밧줄, 내가 사랑하게 될 대상이죠. 가는 배, 미안해요. 가는 배, 내가 사랑하게 될 대상. 나는 밧줄, 인연이 되겠죠. 자, 그래서 서술형 문제 답도 한 번 더 여기 확인하시고요. 1번에 배가 물결에 흔들리는 모양, 화자의 설레는 마음. 2번에는 뭐뭐도 없이 뭐뭐 는다, 뭐뭐 는 것, 그리고 구름과 빛과 시간의 반복으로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3번 답은 호젓한 부둣가. 4번 답은 가는 사랑하게 될 대상, 나는 사랑하는 대상과의 인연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으로 우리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뭐 앞에 필기를 덜 했거나 문제 답을 모르겠는 것들은 동영상 돌려보면서 멈춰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